귀신 들렸거나 조상 때문에 생긴 사람들의 우울증은 똑같아요. 뭐라 얘기하시냐면 자꾸 귀에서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귀신인지 조상이 자기는 뭐 보이지가 않으니까 죽으라고 한대요.
음.
그거는 저희가 <laughs> 겪은 거죠. 신령님 모시기 전에 저희도 당연히 귀신이 먼저 와서 해코지를 했었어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 점상에서 정말 수없는 손님분들을 여태까지 보셨겠죠?
네, 삼십일 년 차입니다. 네.
네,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좀 힘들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좀 우울증을 앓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
네.
이제 그분들을 여태까지 어, 보시면서 어, 좀 해결을 좀 해주셨다면 어떤 방법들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?
음. 어, 사실 우울증에는 종류가 세 종류가 있는데요.
음,
첫 번째가 정말 마음이 아프고 뭐 정신적인 문제가 생겨서 우울증이 생기신 분도 계시고요. 두 번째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우울증이 있는데 원래 성격이 굉장히 밝고 쾌활하고 사회성이 좋고 붙임성이 좋았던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말수가 사라지고 매사에 화를 내고 그 다음에 매사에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한 분은 계세요.
음,
그런 경우에는 저희들을 왔었을 때 보면은 팔 있잖아요. 팔.
네,
팔만 보이는 거예요. 이렇게.
어, 네,
오신 손님 있잖아요. 뒤에 딱 숨어서 팔만 이렇게 있는 거예요.
음,
그렇게 귀신에 의해서 생기는 그 우울증도 정말 많습니다.
어,
아, 그런, 그런 경우도 있고요. 또 다른 경우는 또 뭐가 있냐면 내가 스스로 만들어낸 자아에 의해서 자아.
음,
아, 그거에 의해서 서로 얘기를 주고받다 보니까 이 자아는 자꾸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음. 이랬을 때마다 이제 사람들은 정말 첫 번째로 비관을 하죠. 그 다음에 자신감을 잃어버리게 되고 자존감이 사라지면서 무기력해집니다.
음,
그래서 잠만 자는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쓸데없이 괜히 막 사람들 만나면서 밝은 척 하면서 혼자 있을 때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울어요. 그래서 법당에 오신 손님 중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참 잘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우울해지셔가지고 우시는 분도 계세요.
음,
하면서 저는 뭐라 얘기하냐. 우선 첫 번째, 자존감을 가지시고 자신감을 가지시고 밝은 마음으로 생각을 하셔라.
음.
그리고 자기 전에 마인드 컨트롤을 하십시오 라고 해요. 과거의 생각이든 기억이든 현재든 앞으로 만약에 내가 할 거를 밝은 쪽으로 생각하면서 한 일, 이 분 생각하고 주무시라고 하십니다.
음.
그러면 그분들이 뭐라 얘기하냐면 그게 될까요? 라고 얘기해요. 그럼 제가 뭐라 얘기하냐면 그게 한 번만 하시면 그게 안 되겠죠.
음.
근데 두 번 아니면 삼 일, 사 일, 오 일, 백 일이 쌓이고 뭐 이백 일이 쌓이게 되면 나도 모르게 우울증 부분이 많이 좋아져서 무기력에서 벗어나게 되고 행복해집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한번 해봐야겠다고 라고 얘기하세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치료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얘기해서 이제 도움 되셔서 도움 되신 분도 많이 사실 계세요.
네.
예, 그리고 두 번째, 귀신 들렸거나 조상 때문에 생긴 사람들의 우울증은 똑같아요.
음. 음.
뭐라 얘기하시냐면 자꾸 귀에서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귀신인지 조상이 자기는 뭐 보이지가 않으니까 죽으라고 한대요.
음. 음.
그거는 저희가 <laughs> 겪은 거죠. 신령님 모시기 전에 저희도 당연히 귀신이 먼저 와서 해코지를 했었어요. 그래서 공통적인 건 딱 하나입니다. 이름을 부르거나 아니면은 특정 단어를 얘기해요. 죽어라, 살 필요 없다, 너까짓 게 뭔데 그러냐. 요, 요런 특정 단어가 항상 나오거든요.
음.
그럴 때는, 어, 신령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내든 조상을 뭐 이렇게 풀든 하면은 정신병 아니면 우울증 같은 경우가 싹 사라지게 됩니다.
어.
여기까지는 어쨌든 간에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허상이라고 하잖아요. 허상. 예, 허상이라는 게 뭐냐면 자기가 만들어낸 자아, 즉 자기가 만들어낸 귀신. 이런 경우는 정신분열에 해당이 됩니다.
음.
이런 경우에는 내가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거는 내 의지에 의해서 삭제가 될 수 있다.
음.
말을 자꾸 시키면 무시하고 삭제하고 원래 내가 만들어낸 거니까 그렇게 자꾸 시간을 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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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그런 거에 의한 생긴 우울증이 사라진다.
음. 네. 음.
한번 해보시고 해라. 근데 문제는 귀신 들린 사람하고 조상 걸린 사람들도 이렇게 얘기가 들리지만 내 스스로 만들어낸 사람도 그런 얘기가 들려요.
네. 음.
이 구분이 아주 미세해요. 거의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. 그래서 필요한 게 신령님의 신안으로 정확하게 구분을 할 줄 아는 게 중요한 거죠.
음.
직접 보이면 이 구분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.
그렇죠.
이건 내가 만드는 자아다. 이거는 귀신이다. 조상이다. 정확하게 구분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자아냐 귀신이냐 조상의 구분이 정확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푸는 방법이라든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줬을 때도 굉장히 도움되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.
음. 음.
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그런 우울증이란 건 사실은 아, 내 영혼을 깎아먹는 거거든요.
음.
이럴 때 막 계속 막 힘들고 어렵고 그럴 때 내 힘든 부분을 정말 내 허물을 다 들어도 괜찮은 사람한테 한 번이라도 한번 털어놔봐라.
음.
소통, 들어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치료가 될 수 있고 우리가 몇 마디 조언을 해서 치료가 될 수가 있거든요.
음.
우울증은 극복할 수 있으니까 너무 혼자 끙끙 앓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